반갑습니다. 이렇게 청년 심야 선방에 오신 청년 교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코로나십구 사태로 다들 힘들어하는 이때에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가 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짧은 강의로 만나려고 하는데요. 요즘 보니까 헬스클럽이나 피트니스 센터 같은 데 갈 수가 없으니까 집에서 이렇게 홈트를 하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프로그램으로서는 우리 청년 심야 선방이 최고의 아, 홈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 수십억 인류 가운데 이 시간에 정말 선을 주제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희유한 일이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 시간이 정말 소중하고 은혜로운 시간으로 이렇게 가꿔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 환영의 말씀 그리고 함께 해보자는 말씀 드리고요. 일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에서 길을 지나가다 보면 큰 공사장들 있죠. 궁금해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정말 그 깊이 파는 그 기초공사를 아주 깊게 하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있죠. 그런 경우들을 보면 이제 어떤 생각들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같은 생각일 거예요. 정말 높이 뭔가 그 건물을 지으려고 저렇게 기초공사를 깊이 터파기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죠. 그 마음 공부도 똑같은 것 같아요. 사실은 그 건물이 만약에 높은 건물을 기초공사가 부실하게 그냥 지표면서부터 다지기만 하고 건물을 짓는다고 하면 사실은 큰 바람 불면 넘어가잖아요. 위태로운 건물이죠. 근데 우리들도 그런 것 같아요. 마음 공부도 이 기초를 잘 다져놓지 않으면 지식이나 또는 어떤 그 재주가 있다고 하더라도 처음에는 어떨지 몰라, 몰라도 시간이 지나고 하면 큰 경계를 만나면 삶이 위태로워질 수 있다. 어떻게 보면 뭐 좌선을 하고 마음 공부를 한다고 그래서 당장 돈이 생기거나 또는 뭐 학위가 생기거나 뭐 그런 건 아니죠. 명예가 생기거나 가시적인 성과가 있는 건 아닌데, 이 보이지 않는 이 마음 공부의 기본을 다지는 데는 그 터파기 공사 같은 것이 꼭 선, 좌선 공부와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면 그 한자로 선이라고 하는 것이 터닦을 선이에요. 제가 그래서 일부러 예화를 그 기초공사하는 얘기를 드렸는데 터닦을 선이다. 어, 대종사님께서도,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도 정위에 해를 쌓아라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요즘 세상에는 지식이나 재주 이런 것들을 발휘해가지고 빨리빨리 성공을 하고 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그 바라는 세태인데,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빈말을 하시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길게 놓고 인생을 본다면 오히려 기본이 되는 그 정공부, 정신수양 공부를 먼저 앞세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은 저도 개인적으로 아침마다 한 시간 정도씩 좌선을 하고 또 낮에는 또 마음 공부나 무시선 공부를 하고 하면서 나름대로 공부를 했다고 하는데, 지금 저를 보고 계신 청년들만이 아니라 많은 교도님들이나 비교도분들한테 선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어떤 이야기를 꼭 처음에 드리냐면, 어떤 방법이나 또는 기술적인 문제, 이제 이런 것들에 앞서서 일 분이라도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일 분이라도 이렇게 편안히 앉는 그 연습부터 꾸준히 해서 그것이 습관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일 분이라도 앉아 있는다. 사실 선한다고 지금 표현하지 않은 이유가 선을 오래 해야 선이 뭔지 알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냥 이 생물학적인 물리적인 이 육신을 가만히 앉혀놓는 거죠.
잠에서 깰 때 보면 뭔가 알람 끄고 후다다닥 쫓겨서 뭔가 행동을 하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일 분이라도 멈춰서 내가 이 시간에 좌선이 뭔진 모르지만 내가 선을 하리라 하는 마음으로 일 분이라도 앉아 있는다. 이거를 하루, 이틀, 삼 일 계속하는 거예요. 자기 직전에도 내가 일 분이라도 한다. 그러니까 하루에 꼭 몇 분이라도 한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나는 오늘부터 좌선을 하는 사람이다 하는 어떤 그 뭐랄까 서원이 계셔야 되는, 있어야 되는데 스스로에게 선언을 하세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이 세상의 진리계에 선언을 하세요. 마음속으로. 그러니까 좌선을 한다 그러면 뭐 삼십 분, 한 시간, 어떤 사람 두 시간을 해야 된다 이런 것부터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일 분이라도 내 삶에 있어서 이십사 시간 중에 일 분이라도 내가 투자를 해서 좌선을 하겠다 하는 강렬한 아주 간절한 마음이 있지 않으면 좌선에 대한 책을 수십 권을 읽어도 그분은 좌선할 수 없습니다. 내 몸에 아주 습관을 들인다는 생각으로 일 분씩 투자한다. 그래야 내일도 저하고 만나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공부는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정신수양 과목에도 정전에 그렇게 쓰셨어요. 오래오래 계속해야, 또 사리연구도 오래오래 계속해야, 작업취사도 오래오래 계속해야 마음의 힘을 얻는다고 했거든요. 생각해보면 그 요만한 꼬맹이들이 태권도 도장을 다녀도 검은띠 따려면 일 년 이상 걸리잖아요. 그리고 체육관에 가려면 가서 근육 하나를 키워도, 키우려고 해도 일 년, 이 년, 삼 년 걸립니다. 그런데 무형한 마음에 힘을 쌓는다고 하는 것을 그냥 쉽게 생각하면 되지 않는다. 꾸준히 마음 공부를 시작하는데 긴 시간이 아니라 짧은 시간을 끊임없이 투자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일 분이 이 분 되고 이 분이 삼 분 되고 해서 좌선 시간만이 아니라 이십사 시간 내가 무시선, 무처선을 할 수 있는 데까지 가면 그것이 궁극의 선의 경지에 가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저런 말씀 드린 거 다 잊어버리셔도 되고 내가 일 분이라도 이렇게 편안히 앉아 있는다는 것부터 이렇게 다짐을 하고 서원을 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 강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